아니 근데 딸아, 우리 오늘 처음 봤어요. 아이고 이뻐. 어이구 이뻐라. 우리 딸내미들. 추루 먹자, 추루. 우리 큰딸, 큰딸 추루 먹자. 아이고 이뻐. 어, 어. 추루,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어, 줄게, 줄게, 줄게. 어이구, 아 맛있어, 아이고 맛있어. 아유, 음, 아이고 잘 먹네. 이걸 먹어. 잘 먹어. 아이고 이뻐. 아이고 무슨 냄새야? 응. 야, 아이고 이뻐. 아이고 잘한다. 음, 아이고 너 거야. 아, 그릉그릉 좋아. 일로 와. 아이고 이뻐. 음, 이게 아빠 냄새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저돌적으로 박치기를 하는 거야. 아이고, 아이고. 음, 그만 좀 묻혀. 아유, 아, 아빠 심장 멎는다, 멎어. 아유, 아유, 왜 먹을 거보다도 아빠한테 앵겨. 아유, 이뻐 죽겠네. 아이고, 아이고, 발톱도 없어. 응? 어? 아이고, 박치기. 아유, 아유, 아유. <laughs> 심장이 멎을 것 같은데 좀 쉬지도 않고 그냥 계속 어, 어, 떨어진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발라당? <laughs> 음, 집사 얼굴 닳겠어. 어? 집사 얼굴 달아요. 뭐지? 코딱지인가? 응?
응? 귀가 많이 간지러운 것 같아, 너. 그지? 귀 간지럽지? 간지러워. 어떡해. 병원 갈까? <laughs> 살려줘. 살려줘. 응? 소망아. 살려줘, 살려줘. 아이고, 어떡하지? 꾹꾹이. 너무 이쁘다. 아, 이뻐. 음. 오잉? 알았어. 계속 만질게. 알았어. 째려보지 마. 음. 배 마사지 해줘? 아니지? 응? 아우, 아우, 손 줬어. <laughs> 음. 아유, 우리 소망아. 어, 너무 이쁘다. 어? 어떻게 이렇게 애교가 많어. 진짜, 와, 진짜. 소망아, 큰딸, 큰딸 꾹꾹이에. 아니, 근데, 딸아, 우리 오늘 처음 봤어요. 우리 큰딸이라도 적응 빨리 해서 다행이다. 우리 작은 딸은 소파 밑에서 나오질 않네. 나오질 않아.